그게 문화인가? 연락 없으면 그냥 아닌 줄 알아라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해서 며칠 있다가 어 까먹었다, 바빴다, 오늘 볼래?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근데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얘기를 주고받은 거잖아. 수요일에 시간 괜찮 연락이 없는 거는 그거는 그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나도 이해가 안 돼.
Two thousand years later.
아씨, 운전을 못할 정도 팔이 끼인다. 좀, 좀. 야, 여기 나는 사실 그냥 어떤 형태의 사업체인지도 모르고 재택근무를 하는 건지 뽑을 의사가 있는 건지도 모르고 사실은
들은 거는 IT 관련 사람을 뽑는데 어,
업무가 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잖아. 나도 그냥 편한 마음으로 가는 거야.
어.
뭐, 뭐 알아야 하지. 좀 불안한 부분은 뭐냐면 바빠서 연락이 잘 안 된댔잖아. 아니, 일이 많은데 체계가 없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시스템이 안 갖춰져 있어서 그런 거야.
시스템이 정말 중요해. 내 전공 시스템이잖아. 저 지금 구독자 한 분께서 주변에서 IT 잡 구하는 분이 계시다 해가지고 연락처를 주셨어요. 이름이랑 연락처 그것만 가지고 이제 contact을 했죠. 수요일에 보자. 수요일에 연락이 없는 거예요. 연락 혹시 까먹은 거 아니냐 하니까 너무 바빴다고 미안한데 내일 보자 하면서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에요.
왠지 사장일 것 같아. 개인 어떤 회사 사장. 그러니까 그렇게 바빠서 연락을 못 할 정도로 그러지 않을까? 미타공 앞에 대. 나도 구경 좀 하게.
연락할게. 사실 오늘 이거 한 다음에 후에 커피 trial 또 있어요. 인터뷰 보는 거죠. 오늘 공교롭게 일이 겹쳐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Hello. Can I get very colorful cappuccino? 좋네요.
Uh, some people get so upset about not being
Hello.
How you doing?
Nice to meet you.
Yeah, you too.
Yeah, thank you.
Part of I start Chuck cold water in the glass.
Oh, no worries, no worries at all.
Can I get you something to eat? You want something to eat?
Oh no, I just got coffee.
Yeah?
Yeah, all good. Thank you. Yes.
Yeah. Been here for long?
You I have like four nine visa, which is I should stay in like regional area.
Yeah.
So I know how to make coffee, and my wife does too. So like there are a lot of cafes around the yeah to find
Australia, man. Love coffee. Who, um, who did you do your four eight nine?
um skilled immigration, which is like I T engineer.
Yeah, right. Yeah.
I want to the information about you and your company.
Yeah, yeah, yeah. Yeah. My
Everything. Really, I was really curious.
yeah. How many people were in your team, remember?
Like I was like I T planning team, which is strategy team, and we managed I T I T team, which and it's basically like thirteen to fifteen people working together.
Yeah. Which did you like most? Which one did you like?
Best one
Yeah. Forget about pay.
doing like project is really like really fun for me, and, and like try to make a solution. Like making solution is my best part of my
Right. So my job is to maintain a high level of service for my clients, but still be able to grow.
yeah.
Um, Server, no virtualized environment. Australia, um, I V P N'd all the sites. Ah, but yeah.
Not only for I T. 아, 인터뷰 아닌 인터뷰를 하고 나왔어요. 어, 만나보니까 되게 똑똑한 사람인 것 같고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고 뭐 네트워크 서버, 뭐 포스, 컴퓨터 할 거 없이 어, 전부 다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대신에 그냥 단순히 기계 납품이나 이런 그런 걸 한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솔루션을 제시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흥미가 있었고 본인이 비즈니스가 지금 커져가지고 전부 다 care할 수가 없다. 그래서 좀 다방면으로 경험이 있는 사람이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저 이력서를 보더니 좀 마음에 들어 하셨고, 같이 일을 하는데 단순히 고용해서 월급을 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제가 개인 사업자를 저도 낸 다음에 자기가 일거리를 주면 제가 그 일거리를 처리를 해주고 거기에 제가 bill을 청구를 하고 하는 형식으로 같이 파트너십을 맺는 것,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셨어요. 어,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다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많고 여러 일을 접할 기회도 많고 지금 나와 있는 최신의 clouding이나 좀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또 젊은 사업가고 해서 같이 일을 하는 게 여러 가지 배울 점이 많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사업자 내고 다시 연락 주면 같이 일을 하고 자기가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지를 알려주겠다, 가르쳐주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육 개월 안으로 주, 주당 한 오십 시간씩 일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상황으로는 이제 오후에 바리스타 trial도 지금 되어 있고 housekeeping 일도 지금 하고 있어요. 뭔가 병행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고민이 많습니다. 어떤 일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조금 있다가 어, 레베카 생일 파티 때 만났던 그 친구가 job agency죠. 그 job agency에서 어떤 일을 지금 저한테 하나 주려고 하는데 그 일이 병행할 수 있는 일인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게 좋을지 잠깐 어, 상담 아닌 상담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후에 레베카랑 만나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이제 오피스에 앉아서 이렇게 하는 업무보다는 조금 다른 쪽으로 하고 있는데 우선 지금 마음으로는 닥치는 대로 일 들어온 대로 전부 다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놀았나 싶기도 하고 구직 활동한 지 이제 이 주째 되고 있어요. 일주일 구직 활동을 하고 housekeeping 같은 경우도 저한테 풀타임으로 일했으면 좋겠다, manage하고 방 관리하는 부분 알겠다 했지만 사실 그거 그 일을 계속 쭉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나중에 카페 trial 한 다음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trial 하려고 이제 집에 가서 까만 색깔 옷 이렇게 다 입고 왔습니다.
A few inches lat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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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려. 파이팅 하고 오겠습니다. Uh, call me John. I
Oh, that's right. All right. Thanks, John. Want some milk? Do you want to do milk? A large cappuccino on full cream.
저는 한 시간 넘게 했어요. 한 시간 넘게 정도 하고 내일 세 시간 trial 하러 열한 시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세 시간 trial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피크 시간대 trial 하러 오는 거예요. 우선에는 파트타임 찾는다 하더라고요. 나도 환경에 적응할 필요가 있어서 우선 파트타임부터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선 지금 하고 싶은 걸 생각했을 때는 커피가 역시 하면 되게 재밌어요. 이게 뭔가 주문 들어오고 막 커피 만들어 쳐내고 아트하고 하는 게 매번 되게 재밌고 되게 욕심이 납니다. 그러니까 IT 관련된 일도 당연히 원래 했던 일이니까 좀 욕심도 나는데, 지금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는 오늘 이야기했던 그 IT 하시는 분이랑 같이 이제 파트너 맺어서 일을 시작을 하고 이 일을 파트타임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는데, 그 레베카를 만나러 갈 거거든요. 완전히 풀타임으로서 뭐 연, 연봉 얼마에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것보다는 파트타임 네 개, 그 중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걸 두 개를 선택을 할 건데, 앞으로의 비즈니스를 보고 할 건지 아니면 나의 커리어를 연장을 시킬 건지 아니면 돈이 제일 많이 되는 쪽으로 할 건지는 전문가랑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정 다 끝내고 job 부분을 어떻게 할지 레베카랑 지금 이야기하러 가거든요.
Take the
제가 알아봐 직업으로 어떻게 할 건지, 레베카한테 들어온 오퍼 관련된 job을 좀 생각을 할 건지에 대해서 만나서 얘기를 하고, 지금 아침에 만났던 그분이 그 제안한 부분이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게 들리는지 그 부분도 자문을 구하고 싶어요. 제 첫 번째 호주 친구인 거죠.
Centennial Road.
근데 진짜 많이 고마운 분이고 진곤 씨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잘 되면 진짜 제가 한턱 쏴야죠. 웃긴 게 지금 가고 있는 게 housekeeping 하고 있는 그 바로 옆이고, 다다음 주에 여기 지역 커뮤니티에 같이 참석하기로 했는데 그 호텔이 또 제가 housekeeping 하는 그 호텔이에요. Decide with the expert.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Mm-hmm. Okay.
Yeah, so don't mind it.
<laughs> Oh, thank you for that. <laughs>
<laughs> Now I don't have to do barista right now. The reason I want to do barista is because that's fun. Like I T business or like work for a company. I have more opportunity to maybe hang out with people and contact to other business people. 모든 일정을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아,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 바리스타 trial 하는 거 먼저 해보고 파트타임 먼저 잡히는 거 무조건 하면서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베카가 구해주는 job 인터뷰도 어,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 어떤 job을 하게 될지 나중에 보시죠. 아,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경상도 존이었습니다.